코스트코 절도 변호사 선임은 언제 해야 하나요? 변호사 선임 시 고려할 점은 무엇인가요? 변호사 선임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변호사 비용은 어떻게 산정되나요? 변호사가 사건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 변호사 선임이 형사 절차에 미치는 효과는 무엇인가요? 변호사 없이 진행 시 위험성은 무엇인가요? 변호사 상담 준비물은 무엇인가요? 변호사와의 소통 방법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변호사 선임 후 대응 전략은 어떻게 구성하나요? 코스트코 절도 사건에서 변호사 역할은 무엇인가요? 코스트코 절도 사건에서 변호사 선임은 초기 단계에서 신속히 이루어져야 사건 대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변호사는 수사 단계부터 법률적 조언을 제공하며 불리한 진술을 방지하고 증거를 면밀히 검토해 방어 전략을 수립합니다. 변호사 선임 시 경험과 전문성을 고려해 신중하게 결정하고 상담 시 사건 경위와 증거자료를 명확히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 비용은 사건 난이도와 변호사의 경력에 따라 다르나 미리 비용 구조를 충분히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변호사가 있으면 형량 감경과 합의 유도에 유리하며 법적 절차를 체계적으로 진행할 수 있어 사건의 불확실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 변호사 선임으로 효과적인 대응과 권리 보호가 가능합니다.